평소 어깨 통증으로 팔을 들어 올리기 힘드신 분들, 아침에 일어날 때 어깨가 아파서 고생하시는 분들, 밤에 극심한 야간통으로 누워서 편하게 못 자고 앉아서 꾸벅꾸벅 조시는 분들, 이러한 증상들로 인해 병원에 갔더니 회전근개 파열이라고 진단받으셨다면 회전근개를 예방하고 강화할 수 있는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일반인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건강운동 정보를 알려드리는 3H 채널 건강멘토 김멘토입니다. 여러분, 팔을 쭉 뻗어 팔을 아래로 돌려 위로 올렸을 때 어깨에 통증이 있거나 팔을 그대로 쭉 뻗어 반대쪽 손으로 손목을 누르며 올릴 때 어깨가 찌릿찌릿하고 찝히거나 시큰한 통증이 느껴진다면 회전근개 파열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 회전근개 파열은 어깨 충돌을 막지 못해서 오는 어깨 근육, 건이 찢어지는 현상입니다. 어깨를 들고 돌리다 보면 견갑골의 견봉과 회전근개 근육이 마찰이 생겨 과부하로 인해 찢어지게 됩니다. 우리 어깨는 유일하게 360도 회전을 하는 관절이고 가동성이 크다 보니 어깨를 감싸고 있는 근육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 회전근개란 어깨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근육 중에 어깨를 안정화시키며 들어올리는 역할을 하는 극상근과 견관절의 외회전을 하는 극하근, 소원근, 견관절의 내회전을 하는 견갑하근 총 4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4가지 근육 중에 대부분 극상근이 파열이 되는데 그 이유는 첫 번째, 오랜 기간 사용하게 되면 퇴행성의 변화가 있을 수 있고, 두 번째, 어깨 충돌로 인한 손상으로 야구, 골프, 테니스와 같은 반복적인 특정 동작 또는 웨이트 트레이닝을 할 시 과격한 운동으로 인하여 발생될 수 있으며, 세 번째, 현대인들의 생활 양식, 컴퓨터, 잦은 핸드폰 사용으로 어깨가 말리거나 등이 굽어져 어깨 뒤쪽 근육이 약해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어깨 통증으로 팔을 들어올리기가 힘들고 힘이 잘 안 들어가게 되며 잠을 잘 때에도 아픈 쪽으로 돌아눕기가 힘들어집니다. 특히 특정 각도에서만 통증이 발생되어 팔을 들거나 내릴 때 60도에서 120도 사이에서 통증이 심하게 나타나고 마지막까지 들어 올리게 되면 수월하게 올릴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듯 회전근개 파열이 심해지면 어깨 관절낭이 유착이 되어 가동 범위가 짧아지고 팔이 안 올라가는 오십견이 함께 진행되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회전근개 파열이 되기 전에 미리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며 극상근의 안정성을 확보하고 극하근, 소원근, 견갑하근을 강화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회전근개 파열과 유착성 관절낭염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영상을 보시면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운동 전 어깨 통증이 있다면 전문의와 상담 후 정확한 진단을 받고 시작해주세요. 첫 번째, 어깨 위로 올렸다 앞 뒤로 돌리기. 어깨 위로 올렸다 앞 뒤로 돌리기는 목 주변 근육의 흉쇄유돌근, 견갑거근, 두판상근, 경판상근, 등의 승모근, 능형근, 견갑골의 회전근개에 효과가 좋은 운동입니다. 의자에 앉아서 등과 어깨를 펴고 양팔의 팔꿈치를 펴서 주먹을 가볍게 쥐며 골반 옆에 고정합니다. 어깨를 위로 1초 내로 천천히 올렸다가 내리고 어깨를 앞에서 위로 올려 뒤로 천천히 회전시키며 견갑골을 모아줍니다. 다시 어깨를 뒤에서 위로 올려 앞으로 천천히 회전시키며 견갑골을 벌려주며 반복합니다. 호흡을 편히 하며 1분간 시작해주세요. 어깨를 돌릴 때 팔꿈치가 과도하게 구부러지거나 어깨 회전의 가동 범위가 잘 나오지 않는다면 어깨 주변 근육이나 회전근개가 많이 굳어져 있는 것입니다. 견갑골을 위, 아래, 안쪽, 바깥쪽으로 움직이며 회전시켜주는 견갑골 안정화 운동을 해줍니다. 뭉쳐있던 목과 어깨, 회전근개가 부드러워지고 혈액순환이 잘 되면서 머리도 맑아질 것입니다. 다음 동작부터 수건을 준비해주세요. 운동 시 아픈 동작이 있으면 해당 동작은 피하시고 추후 통증이 없을 시 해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수건 잡고 버티기. 수건 잡고 버티기는 등척성 운동으로 회전근개의 극상근, 극하근, 소원근, 견갑하근, 가슴 아래 전거근에 효과가 좋은 운동입니다. 앉아서 허리를 펴고 두 손으로 수건을 길게 잡고 어깨를 아래로 내립니다. 팔과 몸통이 평행할 수 있게 위치해주고 팔꿈치를 90도 내로 구부려서 수건을 양옆 바깥쪽으로 팽팽하게 10초 내로 잡아당깁니다.
원상태로 돌아왔다가 다시 반복합니다. 호흡을 편히 하며 1분간 시작해주세요. 동작 시 팔꿈치가 몸에서 떨어지거나 어깨가 위로 올라가면 안됩니다. 수건을 잡아당길 시 팔에 힘을 주게 되면 팔의 이두근에 집중이 될 수 있으니 팔과 어깨에 힘을 빼고 어깨 앞쪽과 겨드랑이 안쪽, 어깨 후면에 힘을 주면서 두 견갑골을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자세를 유지해주세요. 정확히 10초간 집중하셔야 합니다. 이 동작을 꾸준히 하시면 어깨 통증, 어깨 마찰음도 사라지게 됩니다. 세 번째, 수건 잡고 외전 내회전 운동. 수건 잡고 외전 내회전 운동은 회전근개의 극하근, 소원근, 견갑하근, 가슴 아래 전거근에 효과가 좋은 운동입니다. 앉아서 수건을 앞쪽으로 잡은 상태를 유지하며 수건 잡고 버티기 동작에서 좌우로 천천히 움직여줍니다. 양쪽으로 잡아당기는 힘을 유지하며 반복합니다. 호흡을 편히 하며 1분간 시작해주세요. 동작 시 팔꿈치가 몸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시고 어깨가 솟지 않게 힘을 빼고 하셔야 합니다. 허리도 반듯하게 펴고 왼쪽, 오른쪽으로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이 운동은 극상근을 안정화시키고 외전하는 극하근, 소원근과 내전하는 견갑하근을 강화해주는데 효과가 좋습니다. 어깨 충돌 증후군, 회전근개 파열이 있으신 분들은 움직임이 큰 동작을 하시면 어깨 통증이 더 심해지거나 위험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등 뒤로 수건 잡고 밀어 올리기. 등 뒤로 수건 잡고 밀어 올리기는 어깨를 감싸고 있는 관절낭의 유연성이 좋아져 가동 범위가 넓혀지고 어깨 주변 힘줄의 회전근개를 보호해줌으로써 어깨를 안정화시키고 예방하기에 효과가 좋습니다. 허리를 펴고 앉아서 수건을 어깨 너비보다 조금 넓게 뒤로 잡고 팔을 아래에서 위로 10초 내로 들어올렸다가 내립니다. 원상태로 돌아오며 반복합니다. 호흡을 편히 하며 1분간 시작해주세요.
동작 시 어깨가 들리거나 상체가 앞으로 쏠리지 않게 해줍니다. 최대한 들어 올릴 수 있는 범위까지 올렸다가 내려주세요. 이 운동은 어깨 충돌로 인해 회전근개 파열이 되어 관절낭이 유착이 함께 진행되는 오십견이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거북목, round shoulder도 교정되는 재활 운동이니 이 동작도 빼먹지 말고 해주세요. 다섯 번째, 등 뒤로 수건 잡고 위로 들어 올리기. 등 뒤로 수건 잡고 위로 들어 올리기는 어깨를 감싸고 있는 관절낭의 유연성이 좋아져 가동 범위가 넓혀지고 어깨 주변 힘줄의 회전근개를 보호해줌으로써 가동성이 큰 어깨를 안정화시키고 예방하기에 효과가 좋습니다. 등을 펴고 앉아서 안 아픈 팔로 수건을 잡고 머리 뒤로 넘깁니다. 아픈 쪽 팔로 등 뒤쪽 수건의 아랫부분을 잡습니다. 아프지 않는 팔로 아픈 쪽 팔을 머리 위로 들어 올려줍니다. 10초 내로 자세를 유지했다가 팔을 내리며 원상태로 돌아옵니다. 반복하면서 호흡을 편히 하며 1분간 시작해주세요. 어깨를 감싸고 있는 관절낭은 도넛 모양의 섬유질로 이루어진 연골 조직으로 어깨를 부드럽게 감싸면서 안정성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러므로 어깨 충돌 증후군, 회전근개 파열, 오십견이 함께 진행되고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동작이니 운동 시 병원에서 어깨 진단을 받고 해당 동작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 끝났습니다. 땀을 닦고 물 한 잔 마시면서 호흡을 편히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까지 하시느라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회전근개 운동을 해보시니 어떠세요? 어깨가 시원하고 편안해지시나요? 그렇다면 정말 잘하신 겁니다.
아프고 힘들지만 무리되지 않는 범위에서 천천히 시작하시고 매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통증을 줄이고 건강한 어깨를 만드는 그날까지 여러분 모두 꾸준히 운동하셔서 건강해지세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